까힐 Muse 까칠한 힐링 여신입니다. 이제 율이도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애기 같은데 벌써 초등학생이라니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우리 주원이 입학했을 때 책가방 같이 사러 가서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율이도 그때가 왔네요. 자, 율이가 마음에 드는 거 일단
조금 다 수율이가 잘라서 먹었어.
첫 번째 보라색, 두 번째 핑크색 한번 책가방을 매봅니다. 율이가 아직 작아서 책가방이 커 보이네요. <laughs> 역시 여자아이 거라서 예쁜 게 참 많죠? 특히 이 산리오 캐릭터가 너무 예뻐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저는 이쁘긴 하지만 좀 오래 쓰면 좋지 않을까 해서 율이에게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네가 원하는 걸 해봐 라고 하니까 다행히 <laughs> 다른 걸 매보겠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기 어떤 거? 뭐, 이거?
아니, 옆에요.
옆에 거?
역시 여자아이 가방은 반짝반짝하고 핑크빛에 파스텔 톤에 또 무지갯빛에 <laughs> 이런 것들이 참 많았는데요.
수율이가 매봐. 앞에 어떻게 매?
율이도 역시 다 너무 좋아했답니다. 원이가 입학할 때 가방을 샀을 때는 브랜드별로 무게도 천차만별이었거든요. 그런데 율이를 사려고 하니까 거의 다 더 가벼워졌어요, 가방들이. 그리고 너무 실용적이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수율이 뭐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수율이 마음에 제일 뭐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얘봐도 괜찮아. 응, 뭐가 제일 이쁜지 어떤 걸로 해볼까? 두 개 골라봐.
진짜 애들 좋아하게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
그래서 두 개 다 매보자.
근데 나를 너무 나이 먹었어.
공부 안 하고 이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가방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역시 핑크.
아, 핑크 너무 좋아해.
그쵸. 평생에 이런 색깔 매볼 수 있는 기회가
얘도 고학년 되면 또 바꿔야 돼.
맞습니다. 또 언제 또 이런 핑크핑크하고
이제 3학년 넘어가면
<laughs> 맞아.
공주스러운 걸 언제 해보겠어요.
할 수 있어?
<laughs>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할 줄 알아야 돼.
됐다. 응.
나 걔.
뒤로 돌아봐봐.
너 뒤로 돌아봐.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
이 공주 하늘색 가방은 너무 예쁘죠?
색깔 봐봐. 이렇게 하면 불편하잖아.
저도 탐날 정도로 너무 색깔이 예뻤는데요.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바로 옆에 열 수 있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잠깐 뭐 하나 꺼낼 때는 이쪽으로 그냥
어, 편하게 돼 있네.
옆으로 이렇게 꺼낼 수도 있지. 아, 여기 안에 또 보는 가방이 바로 있구나.
그거는 안에만 있어요.
짜리 같은 것도 있는데. 아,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는 이거 뭐 책 같은 거 꺼낼 때 이렇게 꺼낼 수 있고, 이쪽에는 물 안쪽에 물을 넣는 거야.
간단하게 하나만.
근데 평소에는 이걸 이렇게 열어서 밖에 여기 넣고 안에다 넣을 수 있고.
근데 처음에만, 예, 깁스만 그런 거지 하다 보면 자기들이 다 예.
가방 넣을 때는 좀 불편하기도 하겠다. 처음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긴 예쁜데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얘는 색깔이 저 핑크하고 요거하고 좋아요.
이거? 소율 반짝이랑 하트 이런 게 반짝반짝이 좋구나. 한번 매볼까요? 잠깐만요. 네. 소율이가 이것도 혼자 직접 매보세요. 스스로 매서 딱 해보세요.
우와, 너무 가벼워.
가벼워.
가방 크다.
아, 여기 똑딱이가 있구나.
너무 가벼워.
똑딱이 네가 할 수 있을까?
봤는데?
봤어?
네, 찍었는데.
봤는데? 어때? 생각해 볼 거예요?
좀 별로예요.
2학년이면 예쁘다.
자, 소율이가 별로였던 캉고를 제외하고
2번. 리본 만드는 거 하트 동전지가 있고 3번,
아까 찍었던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들 중에서 율이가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
4번, 5번, 6번. 응.
잠깐만요.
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했던데 다시 봐봐요.
아빠. 응. 아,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선택할 거예요?
네.
알았어요.
자, 드디어 후보 3개가 올라왔습니다. 이 3개 중에서 율이가 선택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다시 한번 매러 왔는데요. 먼저 필라로 와볼게요. 자, 필라 매봤고요. 이제 뉴발란스 왔습니다. 핑크, 보라를 봤는데 보라는 탈락. 자, 어느 것을 고를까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방. 자, 뉴발란스 리본 핑크 아닐까? 아니면 필라의 오, 핫. 네, 율이의 픽은 필라 핑크 펄 하트였습니다.
우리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해.
네.
마음에 들어?
이거
근데 율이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응, 해봐. 옳지. 한 바퀴 돌아보세요. 짜잔. 유리의 픽. <laughs> 율이는 핑크.
그 가방 마음에 들어요?
네.
와.
원이가 같이 오더니 마음에 드는 보조 가방이 있었나 봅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요.
그렇게 해도 되고, 슬링으로 해도 되고,
응, 원래 이렇게만 되고, 여기를 빼면은 이렇게.
음.
이게 마음에 들어? 그러면 주원이도 이거.
됐다.
우와. 우와.
원이와 율이의 새학년 새학기를 응원해. 사랑해.